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중요한 우리 세계 한상대회 국제세금 세미나를 개최해 주신 재외동포재단 측 그리고 우리 한미택스 포럼 관계자에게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오늘 그 글로벌 무역규범 그리고 보호무역주의 그 확산이 우리 전 세계 경제와 한국의 그 무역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지, 특별히 그 미국의 이런 통관 장벽, 그리고 그런 그 통관 장벽이 실제로 그 발생하는 현장들, 또 이걸 넘을 수 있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 복잡한 슬라이드, 그물망을 봐주십시오. 뭐처럼 보이십니까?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얽혀 있죠. 무역경제학의 대가인 바그와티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경제학 교수는 이게 스파게티처럼 보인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그물망은 전 세계에 발효 중인 490여 개의 FTA를 체결한 국가 또는 지역을 선으로 연결을 한 겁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바야흐로 전 세계는 FTA 무역 시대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FTA를 모르면은 세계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뜻이 될 겁니다. 전 세계의 그 FTA 체결 현황을 보면은 EU가 43개로 가장 많고요. 우리 한국이 체결한 FTA가 18개로 세계에서 8번째로 FTA를 많이 체결한 나라입니다. 미국은 14개 FTA를 체결을 했죠. 전 세계에서 미국, EU, 인도, 아세안, 중국 이런 경제대국과의 FTA를 동시에 체결한 나라는 한국이 유일합니다. 한국은 FTA 역사 17년 만에 FTA 허브 국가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이 바그와티 교수는 한국 같은 개도국들이 개방과 무역 자유화를 통해 경제 성장을 일궈낸 것은 움직일 수 없는 사실이라고 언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2010년대 후반으로 접어들면서 전 세계의 FTA 개방 경제 체제에 먹구름이 끼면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2017년도부터 도화선이 된 미중 무역 갈등과 글로벌 보호무역주의의 확산입니다. 미중 무역 갈등은 전 세계의 불공정 무역 관행과 지재권 침해 행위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그 중국산 물품에 대해 최고 25%의 관세 폭탄을 부과하는 것이 골자이고 지금도 진행 중이죠. 전문가들은 미중 무역 전쟁은 100년 전 미국의 대공황기에 나타났다가 2차 세계대전을 불러온 스무트 홀리 관세법의 21세기판 부활이라고 합니다. 이 바이든 시대에는 끝이 날까요?
문제는 미중 무역 갈등이 전 세계 무역과 경제를 침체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 따르면은 미중 무역 전쟁이 전면적으로 비화되면 당사국인 중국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GDP가 1.6% 이상 감소될 걸로 예측을 했습니다. 특히 무역 의존도가 높은 한국은 직격탄을 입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9년도에 대중 수출이 16%나 감소를 하였습니다. 자, 한국 상품에 대한 미국의 수입 규제 정책과 통관 장벽의 유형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동맹국이고 한미 FTA까지 체결되어 있으니까 한국 상품에 대해서는 우대를 해주지 않을까, 진정한 자유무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현실은 기대와 많이 다릅니다. 2012년 3월 달에 한미 FTA가 발효된 후 현재까지 8년 10개월이 지났는데요. 지난 8년간 한국은 미국으로 5,418억 달러의 상품을 수출하였고 미국은 한국으로 3,888억 달러의 상품을 수출을 했습니다. 결산을 해보면 한국이 1,530억 달러의 이익을 거두었습니다. 이것 때문인지 트럼프 대통령은 2017년 취임일성으로 한미 FTA는 잘못된 협상이라며 폐기하든가 재협상하라고 했죠. 결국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대로 한미 FTA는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개정이 되었습니다. 자, 미국이 한국산 제품에 대해 수입 규제 조치를 취하고 있는 대표적인 품목이 바로 철강 제품입니다. 한국산 도금 강판, 냉연 강판, 열연 강판에 대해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해서 반덤핑 관세를 부과해 오고 있는데 2018년 5월부터 무역법 232조를 발동해서 대부분의 한국산 철강 제품에 대한 수입 쿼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2017년 수출 물량의 70% 규모로 감축하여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한국산 철강 제품의 대미 수출이 2014년도에 비해서 반토막이 나고 말았습니다. 한국의 기간산업인 철강산업이 그 어느 때보다 수난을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그 한국산 변압기에 대한 반덤핑 관세를 미국이 연장을 하면서 AFA 조항, 즉 반덤핑 조사 대상 업체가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관세율을 3.09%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61%로 약 20배나 올렸습니다. 사실상 수입 금지 조치나 다름이 없는 거죠.
한국산 세탁기에 대해서 미국이 2013년도부터 반덤핑 관세를 계속 부과를 해왔는데요. WTO에서 이 조치가 WTO 협정에 위반된다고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그러자 미국은 반덤핑 관세 대신에 세이프가드 조치를 이렇게 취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ITC가 권고한 안에 따르면은 2020년도의 경우에 연간 120만 대부터는 40%의 초고관세를 부과하는 조건이고, 심지어는 그 세탁기 부품도 9만 대 이상부터는 40%의 고관세를 부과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세탁기 부품까지도 미국에서 만들라는 거고, 글로벌 공급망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조치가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미국은 최근에 한국산 태양광 셀 모듈에 대해서도 세이프가드를 발동을 하였고요. 이외에도 한국산 유중형 강관, 페트, 시트, 풍력타워 등에도 반덤핑 관세를 부과하고 있거나 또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은 전 세계에서 한국산 상품에 대해 가장 통관 보류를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금년도 11월 통계를 보면 전 세계에서 243건의 한국 상품이 통관 거부되었는데요. 79.4%인 197건이 미국에서 발생을 한 겁니다. 이 미국에서 통관 거부된 우리나라 상품을 보면은 의료기기 및 의약품이 제일 많고요. 잡제품, 가공식품, 농산물 순으로 많습니다. 대부분이 중소기업 제품이라는 겁니다. 또 통관 거부 사유를 보면은 미국의 표준 준수를 이행하지 않았다, labeling 이런 포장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 서류가 미비됐다, 이런 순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숫자 456, 숫자 2567건, 2567, 이게 무엇일까요? 이 숫자 456은 미국 FDA Red List에 등재된 한국 기업의 숫자를 말하고, 2567은 지난 10년간 미국 FDA에 의해 통관 거부된 한국 상품의 건수를 말합니다. 놀랍게도 이 FDA Red List에는 이름만 들으면 어떤 회사인지 금방 알 수 있는 유명한 한국의 제약회사, 화장품 회사, 식품회사가 수두룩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한국 유수의 기업들이 미국 FDA 규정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이 블랙리스트에 올려져 있다니 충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레드 리스트에 올라가면 통관이 안 되기 때문에 미국 시장을 사실 잃어버리는 겁니다.
한국무역협회에서 대미 수출 기업을 대상으로 미국의 비관세 장벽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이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불합리한 무역 구제법이 가장 많고 두 번째가 까다로운 통관 절차로 나타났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우리 주력 수출 상품에 대한 미국의 포괄적인 반덤핑 관세, 상계관세, 세이프가드 조치 이런 것들이 대미 수출에 큰 장애물이 되고 있고 이에 못지않게 미국의 까다로운 통관 절차도 우리 기업을 괴롭히는 가시가 되고 있는 거죠. 이제 그 현장에서 실제 발생한 미국의 그 비관세 장벽 케이스를 몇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로 눈 마사지기인데요. 우리 중소기업이 아이 마사지를 개발해서 미국에 와서 보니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수출 계약을 맺고 40피트 컨테이너에 가득 실어가지고 미국으로 들어왔는데요. 그렇지만 통관이 거부됐습니다. 그 이유는 아이 마사지가 안구 건조증 치료 효과가 있다고 홍보한 것을 보고 미국 FDA가 통관을 거부한 겁니다. 의료기구에 해당되어 FDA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1년 후에 FDA 공식 승인을 받고 미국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번에는 미국 CBP에서 지재권 위반으로 몰수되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마사지기 충전기 배터리에 UL 마크가 있는데, 죄송합니다. 이 라이선스가 없다는 겁니다. 결국 제품도 몰수되고 벌금까지 물고 말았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 마스크팩 케이스인데요. 여성들에게 인기 좋은 얼굴 마스크팩도 처음에 미국에 들어왔다가 FDA 승인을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통관이 거부되고 back shipping을 당하였습니다. 얼굴 기능을 개선하는 효능이 있다고 광고를 하면 미국 FDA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게 안 됐던 겁니다. 한국산 아이스바. 미국 롱비치의 보조 창구에서 폐기 처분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아이스바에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땅콩분이 사용됐는데 이를 포장지에 표시하지 않았다는 거죠. 미국에서는 식품의 재료 중에 알레르기 성분을 유발하는 재료가 사용된 경우에는 이를 반드시 표기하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한국산 굴비. 이 한국산 굴비를 미국에 수입해 왔다가 통관 거부되고 폐기 처분되었는데요. 6컨테이너 300만 달러치를 가져왔다가 이 통관이 안 돼가지고 파산하였습니다. 정말 딱한 사정인데요. FDA에서 샘플 분석을 해본 결과 이 보툴리눔균이 적출됐다는 겁니다. 선상에서 가공 처리를 할 때 염장에서 즉시 냉동해야 되는데 상온에서 작업을 하는 과정에 세균이 번식했다는 이유였었습니다.
자, 한국산 합성직물을 수입한 LA의 우리 수입업체들이 미국 세관당국의 원산지 검증을 받고 나서 27만 6천 달러의 관세를 추징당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에서 직물을 가공할 때 이 국산 섬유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외국에서 수입한 섬유를 사용했기 때문에 한미 FTA 원산지 기준을 위반했다는 그런 이유였었습니다. 제가 6건의 통관 거부 실제 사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미국의 통관 규정이 사실 복잡하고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이 통관 장벽을 뛰어넘고 이 시행착오 비용을 줄이려면은 그만큼 사전에 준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한국의 규정도 아니고 미국의 통관 규정, 어디 가서 정보를 입수하고 또 준비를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살펴본 사례에서 크게 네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첫째, 미국의 반덤핑 관세 같은 보호무역 조치, 미국 정부가 하는 걸 어떻게 대응할 수 있나? 둘째, 이 미국의 까다로운 통관 규정, 이해하기도 어려운데 미국의 통관 적격 여부를 미리 체크해 주는 방법은 없을까? 세 번째, 미국의 FDA 규정을 위반하면은 FDA Red List에 등재되고 후속 수입이 차단당하는데 이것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마지막으로 합성 직물처럼 미국 세관 당국의 원산지 검증에 걸려 추징당하지 않는 방법은 없을까? 이 네 가지 질문에 대해 저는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나단이 높아가는 미국의 통관, 만리장성을 넘기 위해서는 수출 전 예방 단계와 미국 수입 이후 사후 구제 단계로 나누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수출 전 예방 단계가 되겠네요. 미국 수입 통관 과정에서 가장 많이 걸리는 의료기기 및 의약품, 이 화장품 같은 품목은 FDA의 사전 승인이 필요하죠. 그 비용과 시간이 만만치 않습니다. 한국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중소기업의 해외 규격 인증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업체당 최대 1억까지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또 미국 통관 적격 여부를 사전에 체크해주는 것은 없을까? 물론 있습니다. 중소기업 국제관세무역자문센터와 같은 이런 민간 전문기관이 있는데요. 이런 기관을 이용하게 되면 그 한미 통관 전문가를 통해서 사전에 통관 적격 여부 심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지재권 분야는 코트라의 IP 데스크를 이용해 보길 권합니다. 비용과 또 전문가의 도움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요, 완제품뿐만 아니라 부품의 지재권까지도 체크를 합니다. 사전에 부품의 지재권 등록, 침해 가능성 여부를 챙겨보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미 FTA 활용 분야는 관세청 산하 수출지원센터를 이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무료 이제 컨설팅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 스스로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려는 의지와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내 국제통관 전문가를 육성을 하고 이 국제통관 전문기관을 통한 상시 자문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어떨까 권유를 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사후 단계인데요. 피해를 당했을 때 먼저 미국의 반덤핑 조치, 상계관세, 이런 세이프가드 조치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미국 정부를 상대로 WTO에 제소를 했었고 많은 건이 저희가 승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사례를 당했을 때는 포기하지 마시고 한국 정부를 이용해서 WTO의 제소 조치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외 통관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일단 이 관세청의 그 해외 통관 애로 해소 지원센터를 놓고 해보기를 권합니다. 아무래도 개인보다는 정부 기관이 나서주는 것이 더 쉽게 문제를 파악하고 잘 해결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그 반덤핑 관세나 세이프가드 같은 수입 규제 정책적 이슈는 한국무역협회 통상지원센터의 수입 규제 전문 컨설팅을 활용하기를 권유합니다. 해당 사건에 정통한 전문가 매칭을 해주기도 하고 또 유용한 가이드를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FDA Red List에 등재되어 있는 업체는 한미 양국의 그 전문가들이 해법을 제시해 줄 수 있는데요. 이를 위한 그 전문기관, 즉 다시 말해서 ICTC 같은 그런 전문기관을 활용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입할 때 FTA 특별관세 혜택을 신청하지 못하셨나요? 세관 당국으로부터 조사 통지를 받으셨나요? 이럴 때도 당황하지 마시고 ICTC와 같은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기를 바랍니다. 세계 한상인들이 무역할 때마다 반드시 넘어야 하는 통관 장벽, 그 장벽은 더욱 높아지고 험악해지고 있는데요. 이 유비무환이란 말이 어느 때보다 절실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2021년도에는 부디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한상인들이 우리 5대양 6대주를 마음껏 누리며 무역활동을 할 수 있기를 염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